치료가 지연되면 그만큼 시력 회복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백내장 수술을 하기 전에는 안녕하세요, 닥터 눈알남입니다. 얼마 전 다른 병원에서 백내장 수술을 받던 환자분이 수술 도중 문제가 생겨서 급하게 본원으로 의뢰되셨는데요. 이런 위험한 상황들이 실제로 종종 일어나고 있다는 걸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오늘은 백내장 수술이 어떻게 최악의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와 이런 위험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백내장에 대해 먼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우리 눈 속에는 카메라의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하는 수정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백내장은 이 렌즈가 뿌옇게 흐려지는 질환인데 마치 깨끗한 유리창이 점점 뿌옇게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백내장 수술은 이 흐려진 렌즈를 새 것으로 교체해주는 과정이고, 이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위험한 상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정체낭 파열인데, 이 수정체는 비닐봉지처럼 얇은 주머니인 수정체낭 안에 들어있어요. 이 주머니가 찢어지면 비닐봉지가 터져서 내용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수정체 조각이 눈 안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는 떨어진 조각들을 제거하기 위한 추가 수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모양체 소대 파열입니다. 수정체는 가는 섬유다발인 모양체 소대를 통해서 눈 안에 고정되어 있는데, 이게 끊어지게 되면 새로 넣을 인공수정체를 안전하게 고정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특수한 인공수정체를 써야 하거나 공막 고정술이라는 추가 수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사례를 말씀드리면 얼마 전 저희 병원에 의뢰되어 오신 환자분의 경우 오른쪽 눈 백내장 수술을 받던 중에 갑자기 수정체낭 뒤쪽에 찢어지면서 백내장 조각들이 눈 안쪽 깊숙이 떨어졌습니다. 수술을 더 이상 진행하기 어려웠던 상황인 거죠. 본원에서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 두 개의 하얀 덩어리가 유리체강 내에 떠다니고 있었고, 이게 바로 백내장 조각의 일부입니다. 눈의 앞쪽 전방에도 백내장 일부가 남아있죠? 다행히도 오씨티 검사에서 망막은 다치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한시가 급한 상황이었기에 바로 수술을 진행했는데요. 유리체 절제술로 눈 속에 떠다니는 백내장 조각들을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도 안전하게 고정했습니다. 수술 후 다음날 사진을 보시면 백내장 조각들이 말끔히 제거되었고 새로 넣은 인공수정체도 정확한 위치에 잘 고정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렌즈는 흔들림 없이 제자리를 잘 지키고 있고 망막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일반 안과에서는 해결할 수 없는 건가요?
여기서부터는 안과의사의 수련 과정에 대해 조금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안과 전문의가 되려면 사 년의 수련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기간 동안 기본적인 백내장 수술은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망막질환의 진단과 수술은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이 필요해서 전문의 취득 후 일 년에서 이 년이라는 망막 전임의 과정이 추가되게 됩니다. 전임의 과정을 수료한 후에도 많은 수술 경험이 뒷받침되어야 할 수 있죠. 백내장 수술은 눈 앞쪽에서 이루어지는 수술인 반면에 유리체 절제술은 눈 가장 안쪽 깊숙이까지 들어가서 작업하는 수술이거든요. 자동차의 외부 수리와 엔진 내부 수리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망막 전문의들은 매일 이런 복잡한 수술들을 하면서 경험을 쌓습니다. 반면 일반 안과 의사들은 이런 수술을 자주 접할 기회가 없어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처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망막 전문의가 상주하는 곳으로 의뢰를 보내게 되는 거예요. 수술 도중에 다른 병원으로 가야 하는 상황은 환자분께 심리적인 불안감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치료가 지연되면 그만큼 시력 회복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백내장 수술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망막 상태를 정밀하게 검사 받으시고 수술하려는 의사가 이런 상황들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추고 있는지 전문성까지 확인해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특히 망막 클리닉을 따로 운영하는지, 유리체 절제술 같은 망막 수술을 직접 하시는지 미리 확인해 보세요. 수술 중 문제가 생겼을 때 즉시 대처할 수 있는 의료진과 장비를 갖추고 있다면 더욱 안심하고 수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모두가 안전한 수술을 받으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